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구월 십사일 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찬송 오백육십구 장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찬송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에스겔 삼십삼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 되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 같이 내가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자에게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들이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을 먹이리라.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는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찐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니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합니다. 주께서 단순히 팔레스틴 지역에 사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목자와 양이라고 하는 그 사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죠. 목자는 물을 그리고 꼴을 주어야 되고 양은 그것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 양은 절대적으로 목자를 따르는 관계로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목자와 양의 비참한 관계는 그거죠. 목자가 불러도 대답 안 하고, 그리고 양이 목자를 따르지 않는, 그리고 목자는 양에게 물과 꼴을 주지 않는 그런 상태가 가장 비참하고 참 한심스러운, 한탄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말씀이 그 꼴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물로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런 물과 꼴을 먹고 마시는데 관심고, 관심도, 그리고 또 그것을 제공하는 목자 입장에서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아시겠습니다만 그 꼴을 발로 밟고 그것을 하찮게 여기고 그것을 준비하지 않고 연구하지 않고 살피지 않고 양에게 꼴과 물을 주지 않는 다른 데 관심이 있는 그런 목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십팔 절 이하부터 읽으면서 그런 관계의 비참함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선택한 백성 사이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는 대표적인 말씀이 두 군데가 있죠. 구약에서는 다른 것도 있습니다만은 이 에스겔 삼십사 장이 그런 말씀의 한 부분이라 볼 수 있겠고요. 신약에서는 요한복음 십 장, 우리가 찬송한 오백육십구 장 근거가 되는 요한복음 십 장 말씀이 우리에게 큰 목자와 양의 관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목자와 양의 관계다. 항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꼴과 물을 먹이기를 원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먹고 마셔야 우리가 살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시간 관계상 읽지 않았습니다만 사 절을 한번 보시면 이 사 절과 십육 절이 아주 대조를 이루는데요. 주께서 이 삼십사 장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요한복음 십 장과 같이 목자의 비유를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입을 여시면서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당신께서 목자이시고 제자들과 무리들은 양인데, 에스겔은 이 환상을 보면서 에스겔 삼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지도자가 목자가 된다. 일 절부터 십육 절이죠. 그래서 우리가 목자가 되는 사람은 지도자인데, 지도자는 그 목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분명한 사명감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양으로 십칠 절부터 우리가 읽은 이십사 절까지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이제 비유로 하나님께서 언약의 관점에서 말씀하시는 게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인데, 그 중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목자로 말씀하시는 이 사 절 말씀을 보시면 거짓 목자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그 한 일이 뭐냐면 다섯 가지 정도로 우리가 요약할 수 있는데, 연약한 사람들을 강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연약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적은 사람들이죠. 몸이 약해서가 아니고 믿음이 적어서, 말씀을 잘 받은 경험이 적어서 믿음이 연약해서 자기 스스로 믿음을 견지해 갈 만한 그런 입장이 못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아주 그 풍전등화와 같이, 그리고 뿌리 내리지 못한 식물과 같이 그렇게 넘어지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죠. 그런 사람들을 돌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은 일이 뭐냐면 병든 자를 고치지 않은 것이다. 여기서 병든 자는 육신의 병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마음의 상처를 받은 사람들, 뭐 어찌됐든 그것이 잘된 일이든 잘못된 내 과오든 아니든 간에 마음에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아야 되는데 목자들이 그것을 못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상한 자를 싸매어 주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상한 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상처의 의미도 있지만 이 상한 자는 우리의 삶에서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으로 자기의 신앙의 중심을 잃어버린 사람을 얘기합니다. 네 번째, 쫓긴 자는 교회 공동체로부터 쫓긴 자를 이야기를 하죠. 징계를 받아서 그 멤버에서, 그 울타리에서 벗어난 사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잃어버린 자입니다. 기억 속에 사라진 자. 우리 교회도 장기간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죠. 우리의 마음속에 잊어버렸거나 그리고 또 권면하면서 믿음을 갖기를 원하지만 우리 기억 속에 사라져가는 그런 인물들, 그런 인물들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살피지 않고 찾지 않고 돌아오게 하지 않고 싸매지 않고 고치지 않고 그리고 강하게 하지 않은, 이것을 사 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죠. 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참 버겁습니다. 다른 사람까지 챙기는 것이 신경이 너무 쓰이는 거죠. 옛날에는 참 교회도 그런 정이 있었어요. 그런 믿음의 정이 있어서 어떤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참 위로도 해주고 그리고 걱정도 하고 자기 일처럼 금식도 하고 또 기도도 하는데 요즘은 그런 걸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 여러저러 상황이 또 코로나가 뭐 그런 상황도 만드는 요인도 되겠습니다만은 점점 더 그래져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런 경험을 겪을 때 더 외로워하고 더 힘들어하고 그리고 오히려 더 믿음으로 이겨나가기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교회는 몸으로 비유를 했는데 스스로 자기가 자기 지체를 절단해서 자기 혼자 살고자 하는 그러한 습성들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 거짓 목자들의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한 결과인 거겠죠. 그러면서 스스로 자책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이야기를 주님이 완전히 뒤엎으셔서 이것에 반대되는 일을, 잃어버린 자를 찾, 찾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상한 자를 싸매 줄 것이다. 병든 자를 <clears throat> 고쳐줄 것이다. 이것을 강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반대로 거꾸로 이 육 절의 말씀, 사 절의 말씀을 십육 절에서 회복하시겠다는 말씀으로 어, 말씀하심으로 이 거짓 목자들이 하지 않은 일, 유기하고 방관한 일을 다시 주께서 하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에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아까 우리가 보셨다시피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지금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제 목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거짓 목자들에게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니라. 참 우리가 지도자가 되면요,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책을 맡으면요, 그 직책을 통해서 요구되는 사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요, 어떤 직책을 맡기, 맡기려고 할 때 잘 안 하려고 그랬어요. 이게 알기 때문에. 특별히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의 이 신앙적인 양육을 내가 도의적으로 책임을 져야 돼요. 이것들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도 내가 은혜를 받아서 사는 것이 말씀드린 대로 힘든데, 내 자녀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의 영적인 양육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입니까?
그런데 또 하나님은요, 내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아시는 내용이지만 내가 그 꼴을 먹으면요, 그 꼴의 맛을 알면 그 꼴에 대한 그 맛을 또 줘요. 내가 좋은 음식을 먹어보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음식을 먹고 그 음식을 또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그 마음 중심에 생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거 누구와 함께 먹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 거짓 목자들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적은 일로 여기는 거다. 아주 그 의미 없는 일로 여기는 것이다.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참 이쯤 되면 참 그 이스라엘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 남에게 주지도 않고 그것을 발로 밟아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장 기쁜 일이 뭐냐면요, 은혜 받았습니다. 제가 설교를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을 키워가는 데 있어서 몸부림을 치잖아요. 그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은혜를 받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전하는 자가 누가 됐든 간에 하나님이 그 심령에 은혜를 주세요. 이게 마음밭을 기경하는 거거든요. 농사 지어보셨잖아요. 이 땅을 뒤엎지 않으면요, 곡식이 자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발로 밟아요. 자기도 안 먹고 남도 먹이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한번 어떤 말씀이든 뭐 설교든 큐티든 어떤 뭐 방송의 설교든요, 한번 그 말씀을요 다른 사람한테 전해보세요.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카톡도 있고 문자도 있고 그리고 영상도 있고 말이죠. 사진을 찍어서 보내기도 하고. 저는요 그 한번 그런 경험이 있는 걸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그 받은 바 은혜의 말씀이 이렇게 꿈틀거리는 그런 경우들을 여러 번 겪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그거를 이렇게 딱 찍어서 애들한테 보내요. 그래서 애들이 그것을 은혜를 받고 안 받고는 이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고, 나는 그 은혜를 전달하는 전달자 역할을 하는 거죠. 왜 너만 먹냐 이겁니다. 자녀들도 먹어야죠. 우리 자녀들이 신앙에 성장하지 않는 이유는 육신의 고기는 먹이는데 영적인 양식은 안 먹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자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이 그것입니다. 에스겔 선지자에게도 그 말씀을 하는 거죠. 마지막 십구 절을 한번 십팔 절 후반부를 보실까요? 너희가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니라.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히느냐. 물과 꼴이죠. 신앙이 별거 있습니까? 목회가 별거 있습니까? 주께서 주시는 생명수를 먹고 주께서 주시는 말씀의 꼴을 먹는 거죠. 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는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들은 몰라요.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건지 몰라요. 그냥 밟힌 것을 그냥 먹어요. 더럽혀진 것을 먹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신앙으로 제대로 인도하는지 인도하지 않는지 모르는 거예요, 양은. 제가 케이프타운에서 양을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냥 목자가 몰고 가서 그 풀밭에 그냥 몰아 넣어주면 그것이 독초인지 그것이 일반 먹을 수 있는 풀인지 그냥 뜯어 먹습니다. 왜 그렇죠? 목자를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목자가 얼마나 말씀 연구를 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깊은 영감을 사모하면서 주 앞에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한 구절 전해드려도 그 말씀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기를 위해서 얼마나 여기저기 묵상을 하고 연구를 하고 그리고 살펴야 되겠습니까? 물도 그냥 마시는 겁니다. 이게 약물이 약을 탄 물인지 아닌지 그냥 목자가 데려다 주니까 그 시냇가에서 마시는 겁니다. 그것을 군홧발로 밟혔는지 돈으로 더럽혔는지 욕심으로 거기다가 이상한 걸 탔는지 모르는 거죠. 아니, 세상에 말씀을 읽어놓고 정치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까? 말씀 한 구절 해놓고 예화 들고 설교를 끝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내 구역 식구의 영혼들이 힘들어져 가고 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내가 한 자락의 기도도 없는다면 그들의 먹을 꼴과 물을 밟고 더럽히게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참 깨어져야 될 부분, 하나님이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양과 양 사이에 염소와 숫, 염소 사이를 심판하시겠다. 그들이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가를 내가 살펴보겠다. 저에게 주시는 분명한 경고의 말씀이 되기도 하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한번 주변 분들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선물이라도 좀 주시면서 또 전화라도 하시면서 늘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한번 오늘 아침 새벽에 당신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우리 김 권사님 편찮으신데 권사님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거예요. 너무 힘겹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믿으시면서 권사님 용기를 가지세요. 그렇게 한 말씀 해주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아니 속된 말로 돈 듭니까? 그렇잖아요. 그 정도의 사랑도 없냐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잃어버린 자도 있을 거고, 연약한 자도 있을 거고, 병든 자도 있을 거고, 상한 자도 있을 거고, 쫓겨난 자도 있을 거고, 기억 속에서 사라져가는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뼈아픈 사람이 몇 명이 이 말씀을 어제 묵상하면서 또 떠오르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드렸어요. 참 죄송하고, 그리고 다시 뵙기를 원한다고. 어떤 분은 또 전화를 받지도 않아요. 소식을 알 수 없어서 찾아가는 수밖에 없겠다 하는 생각을 또 가져봅니다만은, 이 하루를 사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양들 내게 맡겨주시고 나로 하여금 알게 하신 그런 분들에게 내가 선한 목자가 되어서 그들을 형편을 한번 살피는 복된 하루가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양을 함께 감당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를 살면서 이렇게 살게 하시고 주 하나님 우리에게 당부하신 물과 꼴을 먹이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중보하면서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 은혜를 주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말씀을 겸허히 받아들여 하나님 아버지 선한 목자로서 삶을 살겠습니다. 주의 은혜를 더하시고 주의 권능을 더하시고 주의 사랑과 마음을 더하셔서 하나님 양떼를 부지런히 살피며 솟대의 마음이 있는 목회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 주의 일을 감당하는 부정한 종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잃어버린 자들을 다시 찾게 하시고 쫓겨난 자들에게 돌아옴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병든 자에게 고침을 받는 은혜가 있도록, 약한 자가 다시 강해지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종을 사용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